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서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음으로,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으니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셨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 넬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주실 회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땅의 회복과 백성의 회복에 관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비록 징계 가운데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유다 나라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이 오면 거룩한 산인 예루살렘 땅이 회복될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온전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날 것을 오늘 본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약속을 붙드는 백성들로 살아가라. 이렇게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바로 그것이었던 것이죠. 오래전에 메릴린 히키라고 하는 사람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산다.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산다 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그야말로 한국 기독교계를 흔들었습니다. 가계에 흐르고 있는 죄와 저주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저주를 끊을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적용하고 실천해서 그 흐름을 차단해야 한다. 그래야 저주가 더 이상 가계에 흐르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다소 주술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이었습니다. 정말로 그 조상의 죄가 삼, 사대까지 자식들에게 내려가는 것이 맞습니까? 부모가 하나님께 잘 순종하고 섬기면 그 자녀들은 대대손손 그 조상 때문에 복을 받게 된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 구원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날, 즉 새 언약의 중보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영원한 복과 생명이 되시는 주님이 주시는 구원이 임하는 그 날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지를 예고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부터 보시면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바로 그때가 우리 주님의 날이죠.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아멘. 이렇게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조상으로부터 자손으로 이어지는 그 가계에 흐르는 저주 같은 것은 절대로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가계에 흐르는 죄와 저주 이런 것은 없다. 다 각자 자기의 죄로 인해 죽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신포도를 먹었다고 해서 자녀의 이가 시리다, 이런 일은 절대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믿는 자들의 삶은 완전히 새롭게 되어지고 그뿐 아니라 모든 저주로부터, 가계에 몇 대가 흘렀던 간에 모든 저주로부터 해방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다. 예수 믿는 자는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게 된다. 그 모든 저주가 다 차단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복음의 내용을 듣고 우리는 깨닫고 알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의 내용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에게 더 이상 가계에 흐르는 저주는 없다. 계속되어서 조상 때로부터 내려오는 저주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죄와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로 완전히 끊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말씀 오 장 십칠 절을 보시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는 호세아 선지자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아내 고멜, 그 저주스러운 삶 가운데 태어난 자녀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로루하마. 어떤 뜻입니까? 너는 내가 이제 다시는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또 다른 자녀의 이름은 로암미라고 지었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 이런 저주스러운 이름을 자녀에게 왜 지었습니까? 바로 그 부모인 고멜의 저주스러운 삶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자녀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의 부모의 죄와 저주가 흐르고 있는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의 자녀에게 그 흐르고 있는 저주를 완전히 끊어주시면서 그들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기겠다. 내가 너의, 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라는 완전히 새로운 이름과 정체성을, 그 저주가 끊어진 이름들을 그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해졌고 모든 저주는 완벽하게 소멸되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정확히 그 복스러운 약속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 때문에, 조상 때문에, 내 성장 배경 때문에, 뭐 이런 가계에 흐르고 있는 여러, 여러 가지 저주에 관한 이야기, 그 저주에 대한 핑계, 그리스도로 인해서 더 이상 그런 핑계는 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운명, 자신의 죄, 자신의 저주에 대한 책임을 조상에게 전가, 전가하는 행위, 이것 역시 복음에서 벗어난 생각입니다. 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주가 임한 것입니다. 다 내 믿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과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왜 다른 사람들과 과거의 일들과 조상과 다른 사건과 상황으로 핑계를 대야 합니까? 왜 거기에 책임을 돌리려고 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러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의 법, 성령의 법이 우리를 살렸음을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축복을 말하고 있는 로마서 말씀 팔 장 일, 이 절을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